그러니까 저 옆으로 가는 거야, 뭐야.
일로 가야지.
이렇게 돌면 되죠.
동작동 국립묘지. 야, 이 수영부들이 벌써, 아니 어저께
할아버지 싫어.
아, 당연히 다 펴지 벚꽃이 무슨 지금 4월 말인데 4월 초에 있었다가 지금
내가 골랐어.
아니 저 나무시장에는 펴져 있더라고 어저께 갔을 때.
파란 잎이 다 나고.
어느 쪽이지?
오른쪽.
오른쪽.
오른쪽이요.
오른쪽. 현충탑, 현충관, 충혼당. 오, 오. 아유, 그래도 대희가 군대를 잘 갔다 와서 다행이야. 아유.
내가 빨리 차를 배워야겠다.
그러게.
좌측.
네, 맞아요.
빨간 통이야, 저기.
대통령 묘소? 또 좌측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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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참.
관리하는 게 진짜
8구역, 12구역. 어머, 하얀 철쭉이네. 이건 처음 본다. 국가는 당신을 잊지 않았습니다.
잊었는데.
<laughs>
요즘 나랑 하는 거 보면 잊었어.
오른쪽. 오늘은 김대중 대통령 묘역도 한번 참배하고 갈까?
아니.
네, 알았어요. 민중의 가족의 뜻에 따르겠습니다. <laughs> 어이, 엄마 좀 봐라. 엄마는 왜 이렇게 가만히 계시냐? 조국의 품에 김영삼 대통령 묘소 밑에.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